웨이브온 야외 테라스. 내가 가주지. 자동문이네요. 아유, 다들 사진 찍기 놀이 아니라고 정신이 없네. 와, 이제 여기 파라솔도 쳐주네. 예전에 그런 거 없었는데. 참, 장사 잘 되니 이렇게 다 확장해서 넓혔네. 내가 또 한번 누워줘야지. 오랜만에 왔는데. 와. 오. 네, 좋네요. 이렇게 햇빛 막아주니까. 음. <laughs> 근데 하늘밖에 안 보여. 씨. 아, 좋다. 오늘 날씨가 봄 날씨네요, 완전히. 남자들끼리 와도 재밌게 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담 없이. 나는 저기 출입 금지인데 왜 들어가고 싶지? 아줌마 두 명 있네.
날씬하게 보여. 언니 이래 서 있지 말고 앞에 요래 서 있어. 날씬하게 보여. 어.
역광이네.
어. 예뻐. 너무 예쁘다. 자기야, 빨리 와. 사진 한 판 찍자. 빨리 와. 언니는 잘도 보여.